인피 눌렀어.
오케이. 5초 뒤에 갈게요.
네.
5, 4, 3, 2, 1. 첫 번째 bind 제가 할게요.
음.
오른쪽. <clears throat> 썼어요. 풀게요. <clears throat> 3개.
어우, 해도 터질 뻔했네.
안 맞아 계속.
왼쪽 계단.
풀었어요.
오케이. 빠시고.
해야 될 것 같다.
가운데서 해도 한번 드릴까요?
아, 네, 좋아요.
해도 드렸어요.
음.
두 번 풀까요? 한 번 풀까요? 빨리. 한 번 풀자, 한 번.
한 번 더 풀어?
한 번만 풀자, 한 번만.
한 번만, 오케이.
두 번 풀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두 번 풀어? 두 번 풀어, 그럼.
일단 빨리 맞아.
오케이. 빨리 맞죠, 그럼.
3대 맞았어요.
세 대.
아, 해독가야 돼, 미친 참모.
왼쪽.
왼쪽 계단.
아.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바로 풀게요.
네.
<clears throat> 천천히, 아.
오른쪽.
존버가 좀 길게 할게요.
어.
2, 4, 4, 2.
한번 풀고 하죠.
오케이.
<clears throat>
혹시 해도 쿨이신가요? 보라, 보라, 보라.
네. 보라.
보라. 3개 맞았어요. <clears throat>
아, 하나도 안
돼요?
풀고 극딜 할게요.
맞았네요.
다음 bind 기존형이 해줘.
오른쪽.
아, 그렇게
초록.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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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파세요, 피파세요.
피드세, 피드세. 아, 아직 안 풀렸어.
아, 안 풀렸네.
풀렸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지성.
<laughs>
아, 오른쪽 보일게요.
개나겨.
<laughs>
바인드.
Bind 했어요.
어.
네? 프레이 올렸어요. 해도 55초 남았어요.
네. 오른쪽 한목.
해골 날라와요.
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개 맞을게요, 먼저.
네. 세 개.
최대 맞았어요.
누가 안 맞았나?
고인님이 하나 더 맞으면 되겠네.
저요.
오른쪽. 풀었어요?
풀었어요.
바로 한번 풀어야겠네요.
네, 빠르게 풀게요.
이거 나 빼기 패턴 때 해도 드릴게요.
네.
네.
세대 맞았어.
3개. P3. 아, 해도 까네. 왼쪽 계단. 풀었어요. 수컷. 한 마리 더 나왔네.
또 나왔어요.
나 빼기 하고 가운데서 헤드 돌릴게요.
와, 씨, 맞을 뻔했다. 와, 나.
나이스.
가운데서 해도 드릴게요. 가운데서.
가운데, 오케이.
드렸어요.
네.
네, 받았어요.
아, 오늘 입 절대 안 뜨네. 미친. 히풀 바로 풀게요.
네. 피 관리가 안 됐네. <clears throat>
어씨. 초록. 오른쪽 계단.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네, 극딜 20초.
그거 뭐였지?
네, 저도 20초.
언제였죠, 그거?
2, 응?
극대, 아, 극대.
나 빼기 2, 3. 네, 2, 네.
네. 오케이.
극딜 하고 한번 맞으면 될 것 같은데?
해골. 오른쪽 잡몹 많아요.
왼쪽에서 할까요, 그럼?
여기서 하죠. 왼쪽에서.
오케이. 다음 bind 슬기가 해줘.
응.
지금 이제 오면은 안 됐대.
그럼 걸어줘.
걸었어요.
초록?
초록, 초록, 초록.
안 걸렸니?
걸었어, 걸었어.
어.
오, 3 개다. <laughs>
뭐야?
튀어! 존나 튀어!
바로 풀까요? 아.
풀죠.
오, 코인님 풀맛. 초록?
초록.
초록, 초록.
2, 3, 7.
왼쪽 재단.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존버, 존버.
존버. 이거 끝나고 샵 한 번만 줘, 슬기요.
응. 저거 20% 되나?
좀 애매한데?
그래도 짧게 보는 게 맞긴 하니까.
샤프 좀 줘, 샤프.
2052, 2052.
오케이.
아, 지난주에 제가 2046이라고 했다가
<laughs>
그래가지고 다시 확인해보니까 2052더라고요. 아, 네.
오케이.
초록. 풀어주세요. 아, 더 끊겼다.
오케이.
아. 풀죠?
네.
풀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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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40초 남았네요.
한번 빠르게 풀죠.
네.
<clears throat> 되면
아이고.
풀었어요.
풀었어요?
네.
이게 왜 맞지?
초록.
초록.
아이고.
끝나고 10초, 15초 뒤에 극딜 할게요. 풀고 극딜 할까요? 아니면 피가 괜찮으시면 그냥 그대로 할게요.
네.
네.
다음 bind 남경님이 해주세요.
오케이.
오른쪽.
보라, 보라.
보라.
보라색.
아니죠.
아이고.
풀고 갈까요?
<laughs> 풀고 하죠. <laughs>
풀 겁시다.
풀고 오른쪽 모일게요. 3개.
한 대 더 맞아야 되는구나.
제가 최대로 맞을게요.
오른쪽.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오른쪽. <clears throat>
오른쪽만 bind 넣을게요.
네.
넣었어요.
다음 패턴이 언제죠? 초록.
초록.
곧 올 때 된 것 같은데?
아, 그래?
아까가 2052 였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제 안 되겠다.
못 풀어요, 못 풀어요.
아, 안 돼, 안 돼.
네.
못 봤어. 아.
이번 텀에 깰 줄 알았어.
죽어.
초록.
최로.
1910.
이번에 끝내죠.
바로 풀게요, 그러면.
네. 저는, 오케이. 누가 최대로 맞아야 될 것 같아. 하나 남았나?
최대.
저도 최대 맞을게요.
오른쪽.
맞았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네.
어우. 스탠스가 풀렸네.
수.
이거 그냥 bind 걸고 그냥 패자?
걸릴 것 같아.
네, 걸죠.
100초 지났어요.
네, 그냥 걸고 패자.
걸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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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어요.
bind 걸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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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었어, 떨어졌어.
좋아. 좋아.
그냥 잡아요.
오케이.
드라 끼신 분로 알아서 스위칭. <laughs>
잡을 때쯤 일어날게요.
아, 조졌다.
와.
도포 쓸게요. 빨리 살아나, 살아나.
오.
아, 나 데카아웃.
오. 아. 아.
아, 진짜 간만에 데카아웃 했다. <laughs> 아, 그래서 보그는 떴나요?
여기.
저럴 줄 알았어.
두 개씩 드릴게요.